이번에는 프린트 9쪽의 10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보기의 내용을 근거로 하여 잘못된 문장을 수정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고요. 보기의 문장은 서술어의 자릿수에 관한 내용인데 문법적으로 정확하지 못한 문장을 수정하는 데 사용을 해야 합니다. 서술어의 자릿수란 서술어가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문장 성분의 수를 얘기를 하는데요. 다음과 같이 예를 듭니다. 피다라는 것은 무엇이 피다 이렇게 한 자리 서술어고요. 두 자리 서술어는 고양이가 쥐를 잡다, 잡다, 누가 무엇 무엇을, 주다는 누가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이렇게 해서 자릿수가 나타나고요. 이런 자릿수가 나타났을 때 요구하는 문장 성분이 빠져 있으면 문법적으로 정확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충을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가 되어 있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볼게요. 동그라미 1번 서술어를 먼저 찾으세요. 떨어지다 요청했다죠. 자, 떨어지다 뭐가 떨어졌어요? 식량이 떨어졌다는 거죠. 오케이. 요청했대요. 누가? 그들이 무엇을? 식량 공급을 어디에? 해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어디에를 넣은 거죠. 이렇게 해서 고쳐쓰기가 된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는요. 문제는 우리가 예의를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서술어 찾으세요. 지키지 못하다. 그 다음에 또 많다. 뭘 지키지 못해? 예의를 지키지 못해. 누가? 우리가 예의를 지키지 못한답니다. 오케이. 많대요. 뭐가? 경우가 많대. 어떤? 어떤? 문제는 경우가 많다. 안 맞죠? 문제는 무엇 무엇이라는 사실이다. 이렇게 해서 이건 주술호로 고치고 있습니다. 문제를 봤더니 보기의 내용을 근거로 하여 잘못된 문장을 수정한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지금 이 내용은 위에 있는 보기 내용을 활용한 게 아니라서 답이 되겠네요. 나는 오늘 점심을 먹으면서 내 친구에게 소개를 하였다. 자, 그 아래에 있는 문장을 보게 되면요. 나는 오늘 점심을 먹으면서 내 친구를 소개하다. 서술어가 두 개가 나오네. 먹다, 무엇을, 점심을, 누가, 목적어고요. 나는 오늘 점심 먹었어요. 오케이. 내 친구를 소개한답니다. 소개합니다. 누가요? 내가 누구누구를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응? 나는 오늘 점심을 먹으면서 내 친구를 누나에게 소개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소개하다는 것은 누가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또는 누구 무엇 무엇을 소개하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지금 누구누구를이 빠져서 누구누구에게가 빠져서 누나에게를 넣어줬네요. 다음 전화위복 계기로 삼다 동사죠. 강해질 것이다. 것이다 동사죠. 자, 뭘 삼는데요. 누가 우리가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이 빠졌네요. 무엇으로 삼다. 무엇으로 삼다. 네, 그렇죠. 여기가 지금 빠졌네. 우리는 무엇 무엇을 그 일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았다라고 얘기를 해서 서술어의 자릿수에 맞는 내용이 나타나겠네요. 세 자리 서술어니까. 다음 서술어 찾을게요. 형은 이곳에 온 지 왔다. 얼마 되지 않았다. 어두울 수밖에 없다. 아이고, 서술어를 하면서 주어 표시를 다 했다. 그죠? 오다 어디에? 이곳에 오다 누가? 주어. 얼마 되지 않았답니다. 이 관형절 이렇게 연결했다. 그죠? 얼마 되지 아니 않아서 않다. 아니하다. 누가 무엇이? 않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냥 뭐뭐 그래서 않다. 얼마 되지 않았다. 되지 않다. 이건 얼마 되었다. 얼마 안 됐다. 분용은 분용원의 결합이다. 그죠? 얼마 되지 않았다. 이거 한 번에 묶어야겠네요. 그러면 형은 이곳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 이렇게 나타나겠죠. 밑에 보면 형이 이곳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까지는 같은 것처럼 어두울 수밖에 없다. 무엇에 어둡다는 거야? 동네 지리에 라고 해서 내용을 넣어줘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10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